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갑자기 폭염이 찾아왔네요. 제가 오늘 짧은 팔을 입고 손에 이렇게 시계를 차고 왔는데요. 이 시계는 지금 어, 시간을 잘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시계가 고장이 나거나 약이 닳아지면 시간이 멈추게 되지요. 그런데 이 시계를 시계점에 가서 약을 바꿔놓거나 또 고장난 부분을 수리하면 다시 시간이 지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멈추는 시간이 있죠. 단 한 번 멈추면 우리 인생은 다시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만나는 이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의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이 공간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심이 너무나 감사한 시간입니다. 오늘 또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또 질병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하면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시고 전라북도 김제에서 우리 시온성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정숙 목사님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멀리서 오시느라고 더운데 애쓰셨죠?
네.
우리 능력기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려요.
네. 어, good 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김제 시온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정숙 목사입니다. 이 시간 세계 곳곳에서 전국에서 굿티비를 good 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보배롭고 존귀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기도 응답의 역사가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목사님, 제가 일전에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네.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필리핀에서 사역했던 그곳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네. 예.
어떻게 된 일이에요, 목사님? <laughs> 네.
예, 그 영상은요, 어, 저희 헤수스 선교회가 음, 조직되어진 지 한 팔 년 됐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필리핀에서 어, 일 년에 두 번씩 봄, 가을에 이렇게 필리핀에 들어가서 이제 선교를 하는데요.
집회도 하고, 네.
예, 어, 낮에는 어린이 집회하고 저녁에는, 오후에는 전도하고 저녁에는 이제 교회들 세워진 교회마다 부흥회하고 또 마지막 날에는 운동장 집회를 해서 전도 집회를 합니다.
음. 네. 아이고. 네. 아유, 네.
그런데 이제, 어, 그 영상이, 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귀한 선물로 저에게 주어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이제 방송을 보는데 이제 단기 선교 갔다 온 그 교회들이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제 마음속에도 아, 우리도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그때 또 이렇게 삼월 달에 선교를 갔더니, 어, 방송 선교 하시는 분이, 어, 우리의 하는 것을 와서 녹화해가지고, 예, 예, 씨티엔 방송국에서 어, 이제,
네. 음. 아, 네. 그럼 필리핀 현지 방송국에서 네, 네. 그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녹화했던 거죠.
예, 예, 처음부터 끝까지 녹화해가지고 보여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를 <laughs> 보면서, 아, 하나님 생각만 해도, 아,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하고 너무 감사했어요.
아멘. 네. 그럼 그런 프로그램을 목사님이 이제 봤었는데 마음에 품었던 것이 실제 그 사역 가운데 그분들이 오셔서 찍게 됐군요.
예. 네. 예. 네.
그렇구나. 목사님, 우리 그 김제 시온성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어, 김제 시온성교회는 작은 교회지만, 어, 하나님이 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역은 뭐냐면 교회가 없는 곳에 다니면서 어, 예배 처소를 세우고 또 이제 신학생들이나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음흠. 음. 아멘. 네.
그리고 이제 가족사랑 요양병원 어르신들과 예배드리고 이제 이런 사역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아,
어, 또 이제 기쁨의 교회 또 예정교회 협력 사역자로 같이 사역하고 있습니다.
아. 아, 우리 화요일 출연하시는 이종수 목사님, 이옥화 목사님, 그러시군요.
예, 예. 네.
그러면은 우리 먼저 기도 사연 올릴까요? 네, 첫 번째 강인옥 집사님의 기도의 사연입니다.
네.
목사님, 저는 오 년 전부터 숨을 못 쉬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쓰러져서 구급차에 실려갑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증상을 발견하지 못하고 갑상선 수술을 했냐고 물어보기에 그런 적이 없다고 했더니 갑상선 한쪽이 없어졌다면서 그때부터 갑상선 저하로 지금껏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호흡이 너무나 곤란해서 의료용 산소통을 집에 들여놓고 숨을 쉬고 있는데 갑자기 심해지면 휴대용 산소를 사용합니다. 더욱 괴로운 것은 제 등에 악한 영이 붙어서 저를 자꾸만 흔들고 호흡 곤란으로 기침할 때도 누군가 저를 괴롭힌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를 위해 꼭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주셨어요.
네.
사실은 이제 우리 능력의 기도가 본방송이 나갈 때 전화를 주셨는데 대화를 할 수가 없는, 너무나 호흡이 거칠고 또 이렇게 저하고 통화를 하는 중에도 등에 누가 이렇게 어, 괴롭히고 흔들린다, 이렇게 영적인 부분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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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권면의 말씀 부탁드려요.
아, 네. 우리 강인옥 집사님 얼마나 힘들으셨어요. 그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서도 정말 호흡할 수 없다는 거 너무 힘들었을 텐데, 그리고 또, 어, 음, 몸으로 느껴질 정도로 이게 악한 영이 잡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호소할 수 있는 그러한 정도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큰 은혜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GOODTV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기도를 들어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에서 저희 교회에 계시는 어, 집사님 한 분이 계신데요. 그분은 예배 드리다가 갑자기 쓰러져요.
음. 어, 교회에서?
예, 예, 예배 드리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호흡이 멎으면 한 번은 이제 인공호흡 해가지고 그거였고, 또 두 번째 이렇게 쓰러지셨을 때는 우리 아들이 했어요.
네. 어. 누가 인공호흡을? 거기, 어.
어, 그렇게 했는데, 예, 마침 아들 며느리가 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일이 가능했는데 제가 엄청 당황했었어요.
네. 네네네네.
그런데 또 이제 저희 교회에서 어, 집회를 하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아, 저분 하나님께서 지금 대사를 행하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 그냥 저도 모르게 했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호흡이 멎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럼, 그럼 일전에 호흡이 멈췄던 그분이, 아.
그래가지고 얼마나 놀래요. 그래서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일일구 이제 다른 분한테 부르라고 하고 우리는 저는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그래가지고 기도했는데 숨을 푹 쉬고 깨어나는 거예요.
어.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이제 또 자녀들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응급실에 모시고 갔어요. 한 밤인데. 그랬더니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어.
저도 그럴 줄은 알았지만 그래도 또 자녀들을 위해서 확인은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그 뒤로부터 이제 그분이 교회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오시고요.
음, 음, 네네, 네네. 할렐루야. 음.
이제 지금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은 아, 그것까지도 하시는구나, 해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어요.
할렐루야. 음.
우리 강인옥 집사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강인옥 집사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
그리고 고쳐주시기 위해서 또 만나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는 줄로 믿어요.
음. 아멘.
그리고 꼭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laughs>
목사님 뜨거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이름을 가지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강인옥 집사님의 기도의 사연을 주님의 십자가의 발 앞에 옮겨놓사오니 주님 이 시간 원래 창조하신 모습으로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그 고통 가운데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갑상선은 정상으로 치료되어지고 호흡도 정상으로 회복되어질지어다.
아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이 시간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강인옥 집사님이 더 이상 힘들지 않게 호흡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고, 또 아버지 악한 영이 그를 잡고 힘들게 한다고 느껴질 정도로 역사하는 그 더러운 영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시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우리 강인옥 집사님이 자유할 수 있도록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강인옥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집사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함으로 편안한 호흡, 그리고 악한 것들이 떠나가 자유롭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김제 시온성교회 담임하시는 우리 김정숙 목사님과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기도는 김순자 권사님의 기도의 사연입니다. 저는 약 한 달 전부터 머리 표면이 아픕니다. 머리 감을 때나 머리 빗을 때는 아프지 않은데 머리를 만지면 오른쪽이 따끔따끔하고 아픕니다. 오래전에 위에서 조그만 종양을 떼어놨는데 요즘은 밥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리고 십 년째 류마티스 약을 먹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가슴도 답답하고 두피도 아프고 기분도 울적합니다. 저를 위해 꼭 기도해 주세요. 이 우리 김순자 권사님이 머리를 빗을 때도 안 아프, 그건 또 다행인 것 같아요. 머리를 감을 때도 안 아픈데 누르면 아프다, <laughs> 만지면 아프다는 거예요. 이분이 또 위에 종양도 하나 떼어놨다 그러고 권면의 말씀, 위로의 말씀 부탁드려요.
예, 김순자 권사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런데 김순자 권사님의 사연을 들어보니까 몸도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생각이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종도 몸이 너무 허약했었어요. 그래갖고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 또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치료받았어요.
음,
그래서 제 입술에서는 항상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약해, 막 이런 생각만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내 생각이 바뀌고 내가 건강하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지만 나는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갈 때 많이 건강해졌어요.
아멘. 음, 음.
우리 권사님에게도 그런 은혜가 이 시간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이 언제 어느 때 아프셨어요?
어, 한 이십오 년, 거의 삼십 년 됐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어, 몸이 너무 피곤하고 여기에서 자꾸 껄쭉껄쭉껄쭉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마다 다니면서 이제 진료를 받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 자기들은 모르겠다고, 제가 너무 만져서 그렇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어, 아, 네.
그런데 아픈 건 본인, 본인이 제일 잘 알아요.
그렇지. 예.
그래서 이렇게 막 이리저리 찾던 중에 내가 주가 어느 분이 이제 어디 병원을 소개해가지고 갔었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 가서 사진을 찍으니까 여기서 뼈가 이렇게 길어 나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러면 밖으로는 안 보이는데, 아, 턱에서?
예, 예, 아내로. 아, 그래서 이제 수술을 했, 예, 예. 그래서 수술을 했거든요.
아, 네.
그런데 또 삼 년 만에 또 다른 쪽에서 길어 나와요.
어머, 어.
그래서 또 수술을 했어요.
음.
그랬는데 이제 제가 연구 대상이 되어가지고, 어, 보름에 한 번씩 와가지고 이거를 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시골에서 올라갈 수도 없고 그래서 한참 힘들어하고 있을 때였어요.
네, 검사를. 네.
그런데 이제 또 이 척추에서 또 길어 나온다 그래. 입안에도요. 지금도, 예.
뼈가? 어.
지금도 이렇게 만져보면 느껴질 정도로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고 있을 때 너무 신경을 쓰고 건강 때문에 너무 그러니까 몸은 지쳐 있었고, 어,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또 여기가 너무 아파갖고 물리치료 받고 했는데 남자 그 뭐야 의사 선생님한테 참 물리치료 받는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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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나니까 어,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 어, 암은 아닌 것 같은데 암은 아닌 것 같은데 자기는 못하겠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이제 전주에 있는 병원에 갔어요.
아. <laughs> 음. 네. 네.
가갖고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렇게 한 이렇게 좀 무슨 사진이라 그래야 되나?
가슴에 어 엠알아이 뭐 음.
예, 예. 예, 이거 찍으니까 이렇게 한 더덕이 덮여진 것처럼 그게 있어요.
음.
그런데 그 의사 선생님 하는 말이 자기도 암은 아닌 것 같은데 열어봐야 된다.
<gasps> 어.
그러면서 음, 수술 날짜를 그래서 잡았거든요.
네.
수술하기를 위해서. 그랬는데 어, 저희 교회에서 마침 팔월 달에 그 기도원에 가는 일이 있었어요.
음. 그때는 목사님이 아니셨나요?
아, 그러면 집사였었어요.
아, 네.
집사였었는데 그래가지고 기도원에 가게 됐는데 제가 꼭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음.
우리 권사님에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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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냐면 어, 저 누가 안수해주지 않았거든요.
음.
누가 기도해주지 않았거든요.
네. 음.
그냥 예배 시간에 찬양 드리는 시간에 성령께서 치료해 주셨어요.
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제 손이 다 가면서 어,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막 그러더니 치료됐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권사님도 하나님 앞에 아픔 다 내려놓고 그냥 주님만 찬양, 찬양 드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질병은 치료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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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이렇게 혹시라도 여기가 아픈 것 때문에 우울하고 저기가 아픈 것 때문에 낙심됐다면은 우리 목사님 간증 힘입고 이 시간 뜨거운 기도로 회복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laughs> 이 시간 찬송 중에 거하시는 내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찬양 가운데 응답하시고 찬양 가운데 치료하시는 그 주님을 이 시간 종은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순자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가지고 온 문제, 가지고 온 질병 주님의 발 앞에 옮겨 놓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류마티스 관절로 인하여 십 년 동안 고통받았고 약을 먹었고 또 위 수술을 했는데 지금은 더부룩하고 소화하기가 너무 힘들고 또 머리, 두피 이 표면을 만지면 이제 아픈 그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우울해 있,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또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기도에, 우리가 구원의 기쁨과 감격도 다 잊어버리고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는 것도 다 잃어버리고 내 육신의 질고 고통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연약한 우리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아버지.
주님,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이 시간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아무것도 아니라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만져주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권사님에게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권사님이 생명 다하는 그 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간증하고 자랑하며 빛 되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아멘.
우리 권사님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그래서 마음까지 우울하게 하는 더러운 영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관절염, 뼈마디 관절, 골수, 신경 조직, 세포 조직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의 모습대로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질지어다. 이 시간 회복의 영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김순자 권사님, 우리 목사님이 만났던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고치신 하나님께서 우리 시간 우리 김순자 권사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셔서 깨끗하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기도는 이정옥 권사님의 기도의 사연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약 일 년 전부터 어깨가 뒤로 젖혀지지 않고 통증이 심해서 병원에 다니는 중입니다. 주사와 물리치료도 하는데 잘 낫지를 않고 무릎도 조금 걸으면 좌측이 무겁고 힘이 듭니다. 그런데 저보다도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난 제 아들 부부에게 아이 소식이 없어서 기도 중입니다. 아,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임신 소식이 들려오질 않네요. 그리고 사위가 증권에 투자했다가 큰 액수의 손실을 보아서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들 부부에게 태의 열매에 기쁜 소식과 또 사위의 어려움이 물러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런 어, 기도사연 이정옥 권사님 주셨어요. 본인의 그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오직 가, 자녀, 아들에게 아이의 소식, 또 딸 부부에게 그 물질 손실 본 거 회복되기를 요하고 있는데 소망의 말씀 부탁드려요.
네. 네. 이정옥 권사님 반갑습니다. 이정옥 권사님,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자신의 아픔도 있는데 자녀들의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큰 은혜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의지할 것 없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 자녀 문제를 GOODTV 능력의 기도에 내어놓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문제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음. 아멘. 네. 목사님, 우리 시청자 중에도 또 자녀를 놓고 근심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뜨거운 기도 부탁드려요.
네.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이종욱 권사님이 주님 앞에 자녀 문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 아버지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의 가정에 오 년이 지났는데 아들이 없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태문을 열어주시고 이 가정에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반드시 원천의 복과 젖먹이는 복을 복과 태의 복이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복이 이 가정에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회의 증권, 증권 투자로 인하여 물질 손실이 많았고 어려운 지경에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보고 있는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가정의 사위가 참된 삶의 목적과 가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이 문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숨막히는 고통스러운 이 과정이 넘어가게 하시고 반드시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귀한 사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주여.
또 이정옥 권사님 어깨 통증, 무릎, 아버지 이런 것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건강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제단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충성된 권사님이 되어질 수 있도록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종욱 권사님, 어, 자녀들의 문제, 우리 권사님의 어, 건강의 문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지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능력의 기도에 우리 전주 김제, 전라북도 김제에서 시온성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정숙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목사님 이제 필리핀 선교하고 그러시는데 요즘은 어느 나라를 위해 기도하시나요?
네. 아, 네, 저 필리핀도 많이 하고 있지만요.
음, 어, 네.
캄보디아를 위해서 지금은 특별히 기도하고 있어요. 어, 이제 우리 헤수스 선교를 통해서 캄보디아에 이제 교회가 세워졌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가서 예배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 필리핀과 또 이제 캄보디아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캄보디아. 네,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특별히 캄보디아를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헤수스 선교를 통해서 그곳에 아버지 시온성 교회가 세워지고 또 우리들이 눈물과 헌신으로 뿌려진 그 복음의 씨앗들이 이곳에 잘 심겨져서 많은 열매를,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기를 위하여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의 구원의 복음이, 십자가의 복음이 왕성하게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나타나심의 능력으로 우상숭배의 영은 떠나가고 질병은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경험되어지고 믿음의 역사가 캄보디아 땅에 편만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야 그 교회들이, 세워진 교회들이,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그 교회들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그곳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캄보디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어서속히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종식되어 마음껏 세계에 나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의 뜨거운 기도에 오늘 또 뭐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그러나 시간은 또 한정됐기 때문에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또 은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아쉽네요. 음, 그런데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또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져 있고 이럴 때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제가 선포하고 이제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요.
아멘.
이것도 다 지나가는 거야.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질 거야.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내가 안다. 너희들이 이 만난 이, 제, 이 환난 이런 모든 것들은 내 마음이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장래의 희망과 소망을 주려는 말씀이다. 이런 말씀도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GOOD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보배롭고 존귀한 우리 귀한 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오늘 귀한 시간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전라북도 김제에서 시온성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고 군대 세계선교 부흥사이신 우리 멋진 김정숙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또 올린 모든 기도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셔서 각자의 믿음의 그릇에 각자의 응답으로 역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어서 정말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떠나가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천국이 임하는 그러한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여러분께 감사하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